네, 총선은 끝났지만 이십일 대 국회 임기 아직 한 달여 남짓 남았습니다. 민주당은 임기 안에 이른바 채상병 특검법을 처리하겠다고 나섰고, 이 정부 여당 총선 패배 수습에 집중하고 있습니다. 총선 이후 달라지는 정치 지형, 이 조귀동 정치경제 칼럼니스트와 함께 얘기 나누겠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네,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 어, 오늘 아침 민주당 이 채상병 특검법을 촉구함과 동시에 의정 갈등 해소를 위한 특별위원회를 구성하겠다 이렇게 제안했습니다.
네.
이게 어떤 기조로 봐야 됩니까?
네, 윤석열 대통령을 겨냥한 국정심판 기조를 이십이 대 국회에서도 계속 이어가겠다는 걸로 풀이될 수 있겠습니다.
네.
흔히 이야기되는 국정 삼 대 족쇄라는 게 있습니다. 하나는 채상병 사망사고, 두 번째는 김, 김건희 여사, 세 번째는 무리한 의대 정원 이천 명 증원론.
네. 아, 이게 삼 대 족쇄입니까?
예, 삼 대 족쇄라고 종종 이야기가 되는데 그중에 두 가지를 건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?
예. 네네. 네.
예, 그리고 이 두 가지 아젠다는 국-, 유권자들의 생명과 안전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국민의 입장에서도 훨씬 더 반응이 뜨겁고 더 민생이라는, 아, 민생 의제와 연결될 수 있는 거거든요.
음. 음.
그렇기 때문에 민주당이 이제 총선 이후에 첫 의제로 두 가지를 꺼내들었다고 풀이가 됩니다.
그 야권 안에서도 이 정권 심판에 대한 우위를 점하겠다라는 민주당의 의도로 봐야 되겠네요.
네.
음. 그렇다면 반면에 이 총선 참패로 수습안을 찾고 있는 국민의힘에서는 오늘 사 선 이상 중진들이 간담회를 열었습니다. 특히 여기서 이 조경태 의원 육선에 성공했죠. 이 조 의원은 모 인터뷰에서 민주당보다 채상병 특검법 의혹은 더 먼저 해소해야 된다 이렇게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어, 간담회에서는 좀 어떤 결과 도출됐을까요?
윤재옥 원내대표가 회의가 끝난 다음에 기자들과 만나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.
네.
김진표 국회의장이 해외 출장을 마치고 돌아오면은 홍익표 원내대표 등과 함께 협의를 하겠다. 즉 채상병 특검 문제에 대해서 국민의힘이 전향적인 자세를 보여주겠다는 걸 시사하는 거거든요.
음. 네.
국민 여론이 특검을 해야 된다는 뜻이 굉장히 강한 의제에 대해서는 그 민주당의 뜻을 받아주고 대신에 우리가 지킬 거는 강경하게 지켜야 된다.
음. 음.
이런 전략으로 보고 있, 이런 전략을 짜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
네, 또 용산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이 인사 개편을 준비하고 있지 않습니까? 어, 고위급 참모진에 여러 인물이 지금 하마평에 오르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게 이 인적 쇄신으로 조기 레임덕 위기 돌파할 수 있다고 보십니까?
아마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예, 왜냐하면은 중간평가, 이번 총선이 중간평가 성격을 갖고 있었는데 중간평가에서 굉장히 참패를 면치 못했고 대통령실이 여당에 가, 여당에 갖는 영향력은 계속 줄어들 걸로 예상되는 게 합리적이기 때문에 레임덕은 아마 피할 수 없을 겁니다.
음. 네. 네.
예.
음. 그 하마평에 오르는 여러 인물 가운데 이 호남 출신이 어느 정도 있는지 궁금하거든요.
네.
이정현 전 대표 같은 경우가 유력한 어떤 총리 후보로 좀 언급이 되고 있고요.
음.
이 밖에도 뭐 김한길 전 대표라든가 김병준 전 교육부총리라든가 민주당 출신의 인사들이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.
네네. 음. 네.
예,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배경은 결국은 국민의힘이 지금 이 상황에서는 영남 위주 정당에서 계속 고착이 될 수밖에 없고, 이 상황을 깨기 위해서는 아예 호남 출신 인사를 픽업을 하던가 아니면은 민주당 출신 인사가 전면에 나서면서 좀 더 유권자들 저변을 넓힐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겠죠.
음. 알겠습니다. 다음은 이제 이번에 돌풍 일으킨 조국혁신당으로 가보겠습니다. 이 조국 대표 오늘 평산마을, 봉하마을 방문하면서 정치 행보 이어가고 있습니다. 어, 윤 대통령에게 공개적으로 회담을 제의하기도 했는데 이게 성사될까요?
이게 대통령실에서 조국 장관의 어떤 회동 요청을 받아들일 것이냐는 것은 가능성이 낮다고 생각합니다.
음.
왜냐하면은 그 조국 장관은 일단 재판을 앞두고 있고, 그 재판에서 일 심과 이 심에서 징역 이 년이 각각 선고됐기 때문에 여기서 재판 결과를 뒤집기는 어렵다고 보는 게 현실적이고, 이런 그런 상황에서 대통령실이 예, 원내 교섭단체도 아닌데 만나질 이유가 있느냐, 이런 게 첫 번째가 있겠고요.
네. 음, 음.
두 번째는 아직 윤석열 대통령하고 이재명 대표하고 만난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.
네. 음.
그렇기 때문에 단시일 내에 어떤 회동이 성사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.
이번 총선 결과를 두고 그 양당에 대한 호남의 경고라고들 얘기를 하세요. 실제 국힘에 관련, 국민의힘에 관련돼서는 정말 명확하게 지역구 선거에서 보여주었고, 또 비례대표 관련돼서도 민주당에다 호남민들이 경고를 했다라는 지적이 많습니다.
네.
어떻습니까? 거대 양당 호남에 대한 자세 변화 있을까요?
네. 둘 다, 두 정당 모두 어느 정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음.
일단 국민의힘의 경우는 단순하게 호남 득표력의 문제가 아니라 호남 출신 이주민이 많은 수도권 선거에서 호남 출신 장노년 마음을 얻을 수 있느냐의 문제가 연결이 될 겁니다.
음.
그렇기 때문에 호남에 대한 행보가 옛, 과거 지난 일, 이 년 동안 보여주셨던 가령 정율성 그 기념사업을 둘러싼 어떤 역사전쟁이라든가 이런 강경 일변도 노선 내지 강성보수 노선에서는 꽤 변화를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
네. 음.
민주당 입장에서도 결국은 유권자들이 지금의 민주당 일색인 어떤 정치 지형에 대해서 불만이 크다는 걸 표심으로 명확하게 보여준 게 아닌가 싶습니다.
음.
결국은 민주당도 이제 뭔가 변화를 보여주던가 아니면은 뭔가 새로운 걸 보여주는 그런 액션이 있어야 되겠죠. 예.
음, 알겠습니다. 예, 주간정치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조귀동 정치경제 칼럼니스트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